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성스러운 예식에 사회 영광을 받은 아나운서 박봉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정말 하늘이 축복이라도 내린 듯 맑고 청명한 하늘 속에서 진행이 될 결혼식, 이곳 자리까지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양가 가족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해서 양가 혼주께서 축복의 촛불을 점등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예, 양가 어머님께서는 단상에 마련된 초의 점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차렷, 맞절. 예, 이어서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차렷, 인사. 예, 고맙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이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촉점화를 마쳤고요. 이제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 두 명 중에 한 명이죠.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얼마나 씩씩하게 늠름하게 입장을 하는지 모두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큰 박수와 환호로 신랑을 맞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입장!